자, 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15절로 20절입니다. 1장 15절서부터 우리 다 같이 우리 시작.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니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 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로 만물에 함께 하셨고 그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 그가 근본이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자요 죽은 자 만물의 하심이요 아버지께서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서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만이 전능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전능하십니다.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주장하고 계시고 모든 것과 함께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늘과 땅과 눈, 여기도 말씀처럼 눈에 보이는 것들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나 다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19절에는 아버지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예요. 중요한 게 그거예요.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충만으로 말미암아. 아무 자신도요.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하면서 과연 나는 어떤 그릇인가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흙으로 만든 육체인데 내가 그 누구도, 인생 그 누구도 자기가 흙으로 만들었는지 나무로 만들었는지 금으로 만들었는지 은으로 만들었는지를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세요? 내가 뭘로 만들었지? 내가 뭘로 만들어졌지? 여러분들이 이거 생각해 보셨어요? 육체는 하면 질그릇이라고 써요. 난 질그릇이 맞아요. 그런데 육으로 흙으로 만들어진 건 맞는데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금그릇인지 나무그릇인지 흙그릇인지 은그릇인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는 기록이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걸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그래요. 과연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흙그릇만 있을까? 쓰레기통은 없을까? 똥통은 없을까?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 예전에 우리 하이바, 군인 하이바 있잖아요. 그 알철모라 그러는 게 있어요. 군인들 전투할 때 쓰는, 안에 쓰는 거 말고 바깥에 쓰는 쇠로 된 군 모자가 옛날에, 지금은 아닙니다만 쇠로 된 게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갖다 밥도 해먹고, 급하면 밥도 해먹고요. 뭐 끓여 먹기도 하고요. 예전 같은 게 그 하나 누가 저희 양평 근처에 살았는데 이거 철모를 하나 주워서 갖다가 우리는 그 번데기 공장에서 나오는 번데기 갖다가 끓여 먹으면 아주 맛있게 잘 끓여지고, 번데기를 소금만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맛있게 잘 되고요. 갖다 밥 해 먹어도 밥이 잘 돼요. 쇠니까 잘 됩니다. 그런데 그 재수 없으면요, 그거 갖다가 똥 푸는 똥바가지 씁니다. 어떤 그릇은 어떤 때는 그 철모가 사람 머리를 지키는 보호대가 되지만, 어떤 때는 그걸 가지고 밥도 해먹고 물도 끓여 먹지만, 어떤 때는 그것이 똥바가지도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을 지으셨을 때 너는 금그릇, 너는 은그릇, 너는 흙그릇, 너는 나무그릇, 아, 넌 쓰레기통, 너는 똥그릇, 똥바가지, 이렇게 안 해놨어. 아무도 몰라. 자기가 똥바가지인지 쓰레기통인지, 자기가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 나무그릇인지 흙으로 만든 그릇인지 몰라. 아무도 몰라. 근데 오늘 아는 방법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 요즘에 왜 암이 많이 걸릴까요? 한국 와서 우리 사모님한테 들은 것 중에 충격받은 게 뭐냐면, 간장은 짜야 돼요, 달아야 돼요? 근데 한국 간장은 달아요. 이게 문제라는 거죠. 한국 파는 간장들 있잖아요. 달아요. 아, 우리들이 외국에서 완전 짠 것만 입에 대다가 딱 들어오니까 한국 음식들은 보편적으로 다 어떻게 되냐면 달아. 그러니까 다니까 뭐가 생겨요? 자동적으로 당뇨가 따라와. 자동적입니다, 이거. 저도 거칠게 먹으려고 아주 노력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저도 단 것이 맛있어로 우리 입맛이 이렇게 개조가 돼버렸어요. 그쵸? 달아야 맛있다라고 사람은 생각한다고요. 그 뭐죠? 그 빵 중에 그 안에 그 하얀 잼 들어간 빵을 탁 먹을 때 어떤 기분이세요? 탁 깨물면 그 단맛하고 그 탁 들어올 때 얼마나 행복함을 느껴요, 그거. 뭐냐면 사람이 그렇게 인식이 돼버렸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요, 하나님 보시기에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 나무그릇인지 흙으로 만든 그릇인지 모르지요. 그리고 요즘에 인생들이 자기 육체에다 아무거나 막 집어넣는다고요. 쓰레기통처럼 막 집어넣는다고요. 막 술 집어넣지, 담배 집어넣지, 막 굴뚝을 만들어가지고 그냥 막 인터넷 보니까 담배 연기로 단계 해가지고 담배 연기를 묘기 부린대나 해가지고 별의별 짓을 다 하질 않나. 게다가 더 나쁜 사람을 갖다가 마약, 몸에다 마약 집어넣지, 별의별 걸 다 집어넣어요. 그냥 입에다가 막 별의별 걸 다 집어넣고. 그러니까 완전 사람 입이 쓰레기통이야. 원숭이도요, 아니고 어떤 특정한 동물들은요, 자기가 먹는 것만 먹어요. 코알라 그러면 뭐 그 이파리만 먹고요. 어떤 것만 먹지, 사람은 막 그냥 육해 공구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다 집어넣어. 그냥 막. 뭐 어떤 이만기 씨가 어디 그 산에 가서 이렇게 하면 산삼 캤다고 막 산샘 하나 들고 행복해가지고 뭐 어쩔 줄, 자기 몸을 위해서 그런다고 그러는데 평소에 집어넣을 적에 인스턴트 집어넣지 말고 MSG 집어넣지 말고 또 뭐지 이상한 것들 집어넣지 않으면 성인병들 안 생기거든요. 우리 몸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쓰레기통화 되어갑니다. 자꾸 그래서 그걸 빼낸다고 자꾸 이제 그러는 것이 저건데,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아셔요. 여러분의 그릇이 금그릇이 은그릇인지 나무 그릇인지 흙으로 만든 토기인지. 흙으로 만든 토기 중에 국립박물관 갔더니 원시시대 해가지고 돌도끼 시대 그때 가다 보니까 빗살무늬 토기를 이렇게 찢어 잘라진 걸 참, 야, 그거 하는 사람들 쪼가리쪼가리 한 200쪼가리 이상 된 것 같아. 그걸 딱 어떻게 기가 막히게 만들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고 구멍난 부분은 다른 걸로 메꿔놓고 하는데 그걸로 만든 흙도 있고, 조선시대 또는 분청사기가 딱 나와요. 그거는 초벌구이가 아니라 재벌구이를 해가지고 이게 쇳소리가 납니다. 깡 소리가 나요. 그런 그릇이 있다고요. 같은 흙그릇인데도 여러분들 우리나라 초기 60년대 초반까지는요, 뭘 먹으면 자기로 된 그릇이 아니었기 때문에 국을 끓이면 흙내가 나서 못 먹었다고 그랬다고요. 흙내가 나가지고. 60년대 초반까지 그 가난한 사람들은 그 도기를 재벌구이 못한 그 자기들을 썼기 때문에 초벌구이만 했다고요. 초벌구이만 했기 때문에 물을 가지고 끓이면 끓긴 끓어. 근데 무슨 문제인데 흙이 올라와. 흙냄새가. 그래서 흙내가 났다고 그랬다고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 자기들 있잖아. 무슨 자기 나와가지고 막, 그러니까 그것이 막 급속도로 60년대 말 70년대 초반까지 해가지고 막 그게 급속도로 펴지면서 이래가지고 우리나라가 급성장하는 그런 게 됐는데, 토기도 두 종류잖아요. 목기도 여러 종류고요. 은그릇도 여러 종류고요. 금그릇도 여러 종류고요. 90년대 초반에 필리핀에 초청을 돼서 갔어요. 이게 선교여행을 갔는데 마치 우리 일행 중에 필리피나처럼 생긴, 필리핀 여자처럼 생긴 분이 한 분이 딱 있었어. 근데 어떤 필리핀 부부가 딱 보더니 그 여자를 보더니 필리핀 말로 막 질문을 하는 거야. 그때 이 사람, 우리 동기는 몰래 놀래가지고 이렇게 있었다고. 그래서 너무 필리핀 여자처럼 생긴 거예요, 그분이. 그래가지고 그때 그 사람이 누구냐면 필리핀의 8대 부자 중에 한 명이 한국에 쇼핑하러 왔다가 이제 비행기 타고 같은 비행기를 탔는데 그분이 초청해서 그 집을 가봤어. 세상에 개가 먹는 밥그릇도 18금 금입디다. 개가 먹는 밥그릇인데도 너무 충격받았어. 너무 충격받았어. 가난한 사람은 쓰레기통에서 막 뒤지는가 하면 부자는 금으로 된 밥그릇을 자기만 먹는 거지라 강아지도 금으로 된 그릇을 먹는 걸 보고서 충격을 받았어. 내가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의 처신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서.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리라. 이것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완전히 박혀있지 않으면요, 안 됩니다. 자기가 무슨 그릇인지는 신앙의 정도에 따라서 금그릇으로, 은그릇으로, 나무그릇으로, 동그릇으로, 더 나아가서는 쓰레기통으로, 더 나아가서는 똥통으로 변하는 거예요. 나는요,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할 적에 하나님이 나를 금그릇을 쓸 수 있고 은그릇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거룩하지 않아. 더러워. 쓰레기통이요. 가룟 유다와 같은 똥통이겠지. 여기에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예수 잘 믿다가 예수의 능력과 이적과 표적을 경험하다가 타락한 자들이 있습니다. 이단이 돼서. 근데 똥통이겠죠.
요즘에 제가 한 인터넷 사이트를 보고 충격받은 게 있어요. You Raise Me Up. 이것이 여러분 복음성가라고 생각하십니까? 뉴에이지 음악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없습니다. You raise, you라는 건 you. 너도 사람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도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아닙니다. 복음성가 아닙니다. 그 작사, 작곡, 편곡한 사람 누구 백그라운드를 딱 보니까 우리가 속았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성경에서 내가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 베드로 같은 경우를 보세요. 그 사람은 촌부입니다. 어부예요. 그러나 주님이 그를 불러서 훈련하고 그에게 성령 임하고 그로 말미암아 살아들이니까 그 금그릇으로 사용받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요. 초기에는 똥통과 같았어. 똥그릇과 같았어. 쓰레기통보다 더 더러웠어. 그러나 그가 변화되니까, 그 거룩하고 신령해지니까, 하나님의 만지심과 하나님의 함께 하시니까 그건 뭘로 변해요? 금그릇으로 변하죠. 한번 따라하십니다. 나는 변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선택하세요. 내가 금그릇이 될지 은그릇이 될지 나무 그릇이 될지 흙그릇이 될지 더 나아가서는 쓰레기통이 될지는 여러분이 결정하셔야 합니다. 내가 거룩히 쓰임 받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거룩히 쓰임 받을 적에 예수로 말미암아 거룩하고 자기를 거룩하게 구별하고 진리로 구별하고 말씀으로 구별한 그 사람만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금그릇으로 은그릇으로 쓰시는 거예요. 한번 또 더 따라하시면 나는 변하리라, 사용받으리라. 어떻게 해요? 금그릇으로, 은그릇으로. 내가 요즘에 기도하는 것 중에 진짜 많이 울면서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모세가 지팡이를 들었을 때는 그 지팡이로 홍해를 가르고 10가지 재앙을 내고 반석을 쳐서 물을 냅니다. 그러나 놓으니까 뱀이 변해. 뱀이 돼. 내가 지금 기도하는 거 이거예요. 하나님, 나 놓지 마세요. 나 놓으면 뱀 됩니다. 나 뱀새끼 됩니다. 똥통 됩니다. 나 놓지 마세요. 죽을 때까지 나 놓지 마세요. 내가 거룩히 쓰임 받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이 나 왜 안 써주지? 이거 말하지 말라니까요. 지금 당신의, 우리들의 모습이 거룩하지 않아. 그러니까 안 쓰는 것뿐이야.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나를 거룩하게 구별하리라. 나를 구별하지 않으면 안 돼요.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될 것이요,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하여 쓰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모든 거룩함에 깨끗하게, 자기를 깨끗하게 거룩하게 성별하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능력을 담아두는 그릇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담아두는 그릇, 하나님을 전파할 수 있는 그릇. 지난 주일날 오후에 잠시 우리 재림 전도사님과 나팔 불면서 전도했을 때 내 마음속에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무엇을 느꼈냐면 한탄하는 것도 보게 됐고요. 가슴 아파하는 것도 보게 됐고요. 아, 해야 되겠다. 누군가가 여기서 종로 5가에서만 대학로에서만 찬양하며 전도하는 것이, 집회하는 것이 아니라 비가 오지 않는 한 꼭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담고 있는 그릇, 다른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담고 있는 그릇이에요. 성경 가만히 보니까 느부갓네살도 내 왕이요, 내 종이요, 바로도 내 종이라고 그래요. 뭘로 쓴 그릇들이에요? 똥통으로 쓴 그릇. 인간은 그 누구라도 자기의 의로 능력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능력과 이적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능력과 이적을 내 속에 담아두시고 여러분들에게 담아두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속에 다른 말로는 예수가 있고 하나님의 의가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내 영혼의 그릇이 적으면 겨우 나만 살지요. 지금 내 영혼의 그릇이 요거만 하면 그냥 요 정도 물을 담아서 나 정도 하루도 아니고 당장 해갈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내 영혼의 그릇이 좀 더 크고 깊으면 거기에 물을 채웠다 치십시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퍼먹겠죠. 근데 그것이 금그릇이야. 그것이 은그릇이야. 얼마나 귀할까요?
능력은 오직 의로부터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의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성경에서 말하는 의, 예수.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오직 예수만이 의인이시다 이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의 그러면 능력과 이적과 표적과 기사는 모두 의에서만 오는 거예요. 내게 능력과 이적을 경험해서 이 소리 뭐냐, 내 안에 의이신 예수가 들어있기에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금그릇 은그릇으로 사용받는 거예요. 쓰레기통이 아니라 똥통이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만이 전능자시고 예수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시고 의이시고 그 능력과 이적이 예수로부터, 하나님의 의로부터 시작해서 그 의가 내 안에 흘러들어옴으로 인해 내가 그 의를 증거할 수 있고 전파할 수 있다는 것에 엄청난 생명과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천하 만물, 천지 만물을 창조하지요. 이적과 표적이 있지요. 베드로가요, 밤이 맞도록 이제 뭐죠? 그물질을 합니다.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깊은 데 가서 내려라. 그 소리가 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잡아서 올립니다. 153마리, 모나미 볼펜에 써있는 153이 그 고기의 그 숫자를 말합니다. 근데요, 베드로가 예수에게 고백한 소리를 관심을 두셔야 돼요. 나는 죄인이오니 나를 떠나시옵소서. 왜 그랬을까요? 그 이적을 보면 우와 막 따라야 되고 막 어쩔 줄 몰라고 환호해야 되는데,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이 소리는 뭐예요? 유대인 사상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이적과 표적과 기사는 반드시 의에게서, 의인과 의에게서만 나온다는 그 사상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적과 표적이 딱 자기에게 나타나는 거잖아요. 자기에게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자기가 153마리를 끌어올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눈이 동그라지면서 이분만이 의인이시요 의인이시다. 그런데 나는 죄인이야. 밤새도록 밤새도록 애쓰고 힘쓰고 내 경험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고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해서 애썼지만 잡지 못했지만 저분의 말 한마디에 이와 같은 이적이 있어 저분만이 의인이시고 의이시다 인정하는 거거든요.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여, 칠병이어로 엄청난 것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이런 의에 대한 의를 사모하고 의를 소유한 자가 누리는 축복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근데 나는 왜 아직까지 그런 이적과 표적과 기사가 없을까? 여러 가지도 있겠죠. 첫 번째는 뭐 기도가 부족하고, 아니면 또 말씀이 부족하고, 또 하나는 뭐 내가 다른 것들이 섞여 있어서. 여러분, 쓰레기통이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도서실 같은 데 가보면 책들이 쫙 돼 있죠. 그래서 숫자만 누르면 몇 번, 몇 번, 몇 번, 딱 몇 번의 책 딱 찾을 수 있다고요. 그런데 개인 집에 같은 데 보면 막 꽂아놓긴 꽂아놨는데 이게 찾으려면 한참 걸리는 이유가 뭘까요? 뒤죽박죽 해놔서 그런 거죠. 언뜻 인터넷에서 언뜻 봤는데 어떤 여자분이 셀카를 찍어서 딱 엄청나게 이뻐요. 막 이쁜 여자인데 셀카를 딱 찍었는데 뒷모습 보니까 그 옷 하나 입으려고 장에 있는 옷을 다 끄집어가지고 후덕 뒤집어놨어. 훌떡 뒤집어놓고 그 앞에서 사진을 딱 찍었는데 사람들이 욕하는 게 예쁘다가 아니라 쓰레기통도 된 네 집을 봐. 이렇게 쓰레기통 된 네 집을 봐. 우리가요 지금 혹시 이러고 있지는 않는지 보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능력과 이적과 표적, 예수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가 있어서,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의 의가 있기에 그 능력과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야 되는데 뒤죽박죽 됐다면 이것이 정돈되어야 되죠. 그것이 뭐냐면 거룩함이거든요. 하나님의 모든 능력은 예수 안에만 충만하게 부어주셨어요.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 없이는 아무런 능력과 이적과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살찌고 피 흘려주심으로 우리에게 공로를 주시고 또한 성령께서 내 안에서 이제는 그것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은 예수께서 살찌고 피 흘린 공로에만 모든 것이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죄를 진멸하시고 사망을 진멸하시고 지옥 형벌을 진멸하시고 모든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정욕들을 진멸하시고, 그런데 그것이 쓰레기통처럼 자꾸 뒤죽박죽 되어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적과 표적을 드러내지는 못하는 건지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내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구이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금그릇이든지 은그릇이든지 목기든지 나무로 만든 그릇이든지 아니면 토기로 만든 그릇이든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 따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것이고 그 부어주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주께 사용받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 한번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를 거룩하게 구별하기 원합니다. 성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없이 산 게 너무나 싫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충만하게 살게 하시고 진정으로 거룩함으로 나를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능력과 이적과 표적과 거룩함과 신령을 드러낼 수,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사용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예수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